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6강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2번 보기 디귿이 되겠습니다. 1kg 속에 녹아있는 염류의 총량은 감소할 것이다. 염류의 총량은 일정하겠죠. 하지만 1kg 속에 들어있는 염류의 양, 즉 염분은 담수가 공급되었기 때문에 감소하겠죠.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5번 보기 기역이 되겠습니다. 표층에서 녹아있는 기체의 농도는 A가 B보다 크다. 자, 표층 A와 B를 비교해보면 A가 큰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항상 수치와 단위에 주의하자라고 이야기해 주었죠. A는 6ml가 되겠고요. B는 44ml가 되겠습니다. 헷갈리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6번 보기 디귿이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니은 지역에서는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의한 에너지 이동이 일어나지 않는다. 자, 니은 지역을 보니 흡수와 방출이 같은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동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11번 보기 니은이 되겠습니다. A와 B의 위도는 약 30도 N이다. 얼핏 보면 0도, 30도, 60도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왼쪽에 위도를 대략적으로 표시해 두었는데요. 헷갈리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이어서 15번이 되겠습니다. 표층순환과 심층순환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그림에서처럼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다면 아래쪽을 향하는 것은 심층순환이 되겠고요. 위쪽을 향하고 있는 것은 표층순환이 되겠죠. 하지만 화살표가 표시되지 않았을 때는 특징적인 곳을 한두 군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표층순환은 구석구석 흘러간다 라고 기억하거나 대서양 중앙에는 표층순환이 흐르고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오른쪽에 한 번은 보고 갔으면 좋겠는데요. 북대서양 심층수는 북반구에서 침강해서 남반구 60도까지 가겠고요. 남극 저층수와 남극 중층수는 남반구에서 침강해서 저층수는 30도, 중층수는 20도까지 흘러가게 되겠습니다. 어떻게 기억하시면 좋으냐면요. 3 곱하기 2는 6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16번 보기 디귿이 되겠습니다. 밀도는 C가 A보다 크다. 자, 그림에서 C가 A 아래쪽으로 들어가고 있으니 쉽게 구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수온 염분도를 기억해 두시는 것 잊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기억하시면 좋으냐면요. 남쪽에 있으니까 남극 저층수, 북쪽에 있네요. 북대서양 심층수. 자, 그리고 중남극 중층수라고 기억하시면 염분과 수온까지 한꺼번에 비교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3.10번이 되겠습니다. 동쪽을 향하는 바람은 플러스이다 라고 했는데 이것을 동풍이라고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동쪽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바람은 서풍이라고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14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림 한번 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답지 3번을 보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순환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남반구에서 편서풍에 의해서 해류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르겠죠. 자, 이것을 남반구 아래쪽에서 본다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시계 방향으로 순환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16번 보기 디귿이 되겠습니다. 심층 순환 세기 변화에 따른 수온의 변화를 묻고 있는데요. 아래쪽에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심층 순환의 세기가 약해진다면 열에너지 수송이 작아지겠죠. 그러면 불균형이 커지겠고요. 그것은 온도차가 커지는 것을 의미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제가 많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도 고생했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